안녕하세요, 조마루입니다. 오월 이십팔일 업데이트 후기 남겨보려고 하는데요. 일단 사전 예약 오늘 안 나왔습니다. 저는 오늘 당연히 나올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오늘이 아니었어요. 아마 다음 주 점검 끝나고라던가 아니면 이번 주 금요일날 갑작스럽게, 아무튼 사이트 계속 주시하다가 사전 예약 소식 나오면 바로 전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안 나와서 조금 충격이었다는 거. 그리고 이번 주 메인은 편의성 업데이트가 아닐까 싶습니다. 이벤트가 좀 별로여가지고 그거는 뒤에서 말씀드리고, 일단 중요한 편의성 업데이트 그거 먼저 살펴보도록 할게요. 가장 먼저 티제이 쿠폰 이력 관련해서인데요. 지금까지는 변신 인형 성물, 이것들의 합성이나 각성 이것까지만 확인할 수가 있었잖아요. 그런데 이제는 일반 장비나 상점 장비 룬까지 확인이 가능합니다. 일단 러시창을 이런 식으로 띄우면 밑에 실패 이력 조회란 게 있어요. 그런데 이것 좀 약간 주의하셔야 될 것 같아요. 본장비로 이렇게 하다가 실수로 닫기 누르다가 강화 버튼 눌러버릴 수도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실패 이력 조회하실 땐 아무 잡템 이렇게 올려놓고 확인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 진짜 닫기 누르다가 실수로 강화시장 누를 수가 있잖아요. 아무튼 중요한 것은 그게 아니고 실패 이력 조회 이거 딱 누르면 이쪽 있잖아요. 이거 이거 딱 클릭하면 룬, 상점 장비, 일반 장비, 그리고 합성이랑 각성 이력까지 전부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 이력은 지금까지 내가 했던 모든 이력이 나오는 게 아니고요. 여기 보시면 집계 기간이 적혀 있습니다. 이 집계 기간에 걸려있는 이것들만 나오는 거예요. 저도 이 계정에 별다르게 러쉬한 게 없다 보니까 <laughs> 내역이 별로 없는데요. 뭐 악세도 별로 질른 게 안 나오더라고요. 룬도 마찬가지고. 아무튼 실패 이력 조회, 이제는 장비랑 룬이랑 전부 확인할 수 있다는 거. 이거 업데이트 된 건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특히 팔 주년 전에 이렇게 업데이트가 됐다는 게 참 센스가 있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지금 오류가 하나 있는데요. 월드에서 확인하면 이 이력 표시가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알려진 현상에 이렇게 공지가 나와 있기 때문에 월드에서 확인하면 지금 이력 표시 안 된다는 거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인벤창 관련해서인데요. 원래 인벤창이 이렇게 있잖아요. 그런데 이 버튼 옆에 화살표 버튼을 딱 누르면 여덟 칸까지 늘어납니다. 이거 누르면 다시 좁혀지고 좀 보기 편해졌죠? 그리고 여기 검색할 이름 입력해주세요 있잖아요. 여기에서 장비 이름 이런 식으로 검색 누르면 장비 이렇게 표시되고요. 장비 이름뿐만 아니고 그냥 숫자 오 이렇게 검색하면은 플러스 오짜리 이렇게 다 나오고, 뭐 육 이렇게 검색하면 육짜리 다 나오고, 뭐 이런 식으로 좀 편해졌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각성서 관련인데요. 영웅각성서랑 전설각성서 보시면 여기 교체 버튼이 생겼어요. 그래서 교체 버튼 누르면 영웅각성서 다섯 개로 전설각성서 제작할 수 있고, 영웅각성서는 희귀각성서 여섯 개로 제작할 수 있도록 이것이 추가됐습니다. 그런데 한편으론 굉장히 아쉽습니다. 그냥 이 각성서 자체를 각성서 조각으로 바꾸는 걸로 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하는 생각이 있거든요. 조금 아쉽다는 거. 그리고 오늘부터 일주일 동안 진행하는 이벤트는 반지 강화 이벤트인데요. 코인 놓고 코인 먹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퀘스트가 하나 있습니다만 이거는 대세에 영향을 주지 않거든요. 퀘스트 자체도 계정퀘예요. 계정당 딱 한 번만 할 수 있는 퀘스트고 이 상자에서 나오는 건 반지 딱 하나입니다. 강화 주문서 여덟 장이랑 반지 하나 만들려면 코인 이백 개라서 그냥 코인 이백 개 먹는 수준으로 보셔야 되는데요. 아무튼 이 퀘스트는 대세에는 영향 없고 제대로 하시려면 이벤트, 이벤트, 기운의 반지 여기서 제작을 하셔야 됩니다. 제작할 수 있는 건 붉은빛, 보랏빛, 노란빛 그리고 각각 열 개씩까지 제작할 수가 있어요. 일단 붉은빛은 변신코인 관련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보랏빛은 인형코인 관련, 노란빛은 성물코인 관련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작하는데 필요한 게 해당 코인이잖아요. 코인 이백 개고 열 개 제작하면 이천 개예요. 그래서 코인 이천 개를 투자해서 얼마나 뽑느냐 그 내용인데, 코인을 뽑는 방법은 반지를 강화해야 됩니다. 강화할 때 쓰이는 건 이거, 기운의 반지 마법 주문서. 한 장에 만아데나로 제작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것도 가랑비에 옷 젖는다고 백 장 제작하면 백만이거든요. 은근히 아데나 나간다는 거. 아무튼 이 강화 주문서를 제작해서 이 반지를 강화한 다음에 강화한 반지를 이 상자로 바꾸는 겁니다. 뭐 예를 들어서 플러스 삼짜리 만들면 삼 단계 상자로 제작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삼 단계 상자에서는 코인이 이천 개 들어있고 사 단계는 사천 개 들어있고 오 단계는 팔천 개 들어있고 이렇게 점점 많아지는 형식이에요. 그래서 단순하게 한 개 코인 이백 개 투자해서 제작했다고 하면 플러스 일짜리 만들어서 상자 일 단계는 만들어야지 코인 삼백 개를 이득 보는 구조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열 개 제작했다, 코인 이천 개 투자잖아요. 그러면 적어도 플러스 삼짜리 이건 만들어야지 본전입니다. 사짜리, 오짜리 여기서부터는 이득이고요. 그리고 이 오 단계, 이 오 단계 상자부터는 대성공이란 게 있어요. 실패는 없습니다. 원래 성공까지밖에 없는데 오 단계에서부터는 성공, 대성공 두 개로 나뉘고 대성공 확률은 보시다시피 십오 퍼센트예요. 대성공으로 획득한 상자는 그 상자의 또 두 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 단계가 원래 팔천 개면 대성공 상자는 만 육천 개, 두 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다면 이제 이 반지가 강화가 잘 되냐 물어보실 수 있거든요. 잘 되진 않습니다. 일단 확률 보면은 오십일 퍼센트예요. 제가 확인한 확률은 여기까지거든요. 영부터 플러스 오까지 확률 체크해봤는데 여기까지는 오십일 퍼센트입니다. 근데 육, 칠, 팔은 제가 확인을 못해가지고 육, 칠, 팔도 어떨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일단 플러스 오까지는 오십일 퍼센트라는 거 확인했습니다. 여기서 한번 더 질러봐서 뜨면 확인할 수 있겠네요.
육. 쉽지 않다는 거. 아무튼 이런 이벤트인데 너는 이거 할 거냐 이렇게 물어보신다면 저는 그냥 부캐로 코인 채우는 용도로 좀 하려고요. 뭐 예를 들어서 잠깐 보여드리면 지금 여기 부캐 인형 코인 구만 개 있잖아요. 여기에 십일만 개 만들어 놓는 그 용도로 좀 사용해 볼 생각이에요. 십일만 개는 왜 만드냐 물어보실 수 있는데요. 업데이트 때 코인 이동 이벤트 나오잖아요. 십일만 개 코인을 십만 개 상자로 바꾸는 코인 이동 이벤트, 그거를 노리고 좀 이렇게 해볼 생각이에요. 그래서 다른 캐릭터들도 십만 개 가까운 거 있으면 좀 이렇게 맞춰주는 형식으로 하려고요. 그런데 이거 반지도 그렇고 반지로 제작한 이 상자도 그렇고 창고 이동이 안 됩니다. 그래서 저처럼 하실 분들은 그 부캐 코인을 사용해서 이렇게 하셔야 된다는 거. 그리고 두 번째 이벤트는 방금 제가 사냥했던 이 개의 균열, 거기서 증표가 두 개씩 떨어지는 이벤트죠. 이것도 일주일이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리부트 서버 관련인데요. 리부트 서버는 고급 상점에서 에카 방어구 상자를 판매한다고 했는데 이게 얼마일지 굉장히 궁금했거든요. 오만 칠천 다이아 정도 하더라고요. 고급조합 팔백이십오 개니까 삼천 다이아 사십사 개 묶음으로 구입한다고 치면 열아홉 개 정도 사야 되잖아요. 그래서 오만 칠천 다이아 정도 생각하셔야 될 것 같고, 그리고 글루디오 그레시아 서버는 이 주일 동안 버프 동상이 있습니다. 세 시간짜리 버프기 때문에 시간 나실 때마다 그거 받으시는 게 좋다는 거. 해서 여기까지 오월 이십팔일 업데이트 후기였는데요. 이번 주도 심심한 일주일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사이트 계속 주시하다가 사전 예약 갑자기 튀어나왔다 그러면 바로 전달해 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마지막 일영상 일러시는 이거 팔옥창 도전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팔짜리 딱 하나만 뜨면 근댐 컬렉 하나 또 완성하는데 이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일단 칠짜리 하나, 두 번째는 뜨겠죠? 칠. 좋습니다. 옆에 거 가는 척 하다가 연타로 팔! 아, 옆에 거 갈걸. 하나만 다시. 아, 이게 정답이었네. 다시 옆에 거. 아, 이번에는 연타였어요. 그런데 삼 연타도 충분히 할 수 있죠. 팔! 제발! 팔! 아, 재물 줄걸. 아, 잠깐만요. 이거 뭔가 억울하니까 하나만 더 가겠습니다. 창고에 각인축대회도 있거든요. 각인축대회 써서 갈게요. 오늘 진짜 무슨 일 있어도 끝내고 싶어가지고. 칠 떴죠? 진짜 팔짜리 하나만 뜨면 됩니다. 팔! 나이스! 끝! 어우, 속 시원해. 이렇게 여기 넣으면 비각인 팔짜리 무기 컬렉 완성됐네요. 근데밀 또 올렸습니다. 해피엔딩으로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모두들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